지금 나온 곳은 클락힐스 드림 하우스고요. 여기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는 있고요. 여기는 총 A동, B동, C동, D동까지 네 개 동이 이렇게 있고요. 어, 공-, 어, 주차장은 공용으로 같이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엘리베이터가 없고요. 총 삼 층 건물에 에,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게 좀 되어 있습니다. 예, 들어가는 입구는 이렇게 신발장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전면 거울이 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들어가서 보시면은 왼쪽에는 이렇게 거실이 나옵니다. 거실이고요. 앞에 베란다 있고요. 그리고 뒤로 돌아서 딱 보시면은 이렇게 주방과 첫 번째 방이 나옵니다. 여기는 이제 공용 화장실이고요. 공용 화장실은 이런 식으로 좀 돼 있고요. 이 유닛은 주인분께서 바닥까지 타일 다 교체를 하신 유닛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이고요. 첫 번째 방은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. 붙박이장, 블라인드, 그리고 에어컨, 팬, 그리고 이렇게 특이하게 거울도 하나 부착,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요. 육 인 일 조 식탁과 디귿자 형태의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, 그리고 세탁기, 이렇게 세탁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두 번째 방 가기 전에 이렇게 장식장이 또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. 두 번째 방, 퀸사이즈 침대, 협탁, 이렇게 이제 화장실 다 돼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붙박이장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에서 세 번째 방 가기 전에 이렇게 아떼방이 있습니다. 아떼방 이렇게 돼 있고, 바깥에 아떼방 그 베란다까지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입니다. 마스터룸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은 화장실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그리고 붙박이장, 그리고 화장대, 전신 거울, 그리고 이렇게 침대도 새 거로 교체가 좀 돼 있습니다.
네, 이렇게 돌아보시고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클락힐스 안에 있는 조금 특이한 구조인데, 어, 방 세 개에 아떼방 하나 있는, 그리고 화장실이 세 개 있는 구조로 좀 되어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제 클락의 윤이사였고요. 또 다른 유닛도 가서 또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